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오늘 자이언트 자전거가 조금 입고가 되었습니다. 주로, 주로 여성용 자전거가 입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니어 이십사 인치하고 이십 인치 자전거가 조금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어, 이십칠 점 오 인치로 십이 단짜리 엠티비가 입고가 되었는데 입문용 엠티비로서 아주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십이 단짜리 자전거이고 에어샥 달려있고 모델은 타론 제로하고 템트 제로입니다. X small 사이즈, 작은 사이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매장에 좀 작은 사이즈가 없었는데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호바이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고된 자전거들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오, 오, 반대로 뒤집기가 없네. 반대로 뒤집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다시 껐다가 돌렸습니다. 지금 요거는, 어, 주니어 자전거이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입고된 것들은 주로 이제 템트하고 타론 제로 X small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성용 로드바이크 엑스엑스 small 사이즈를 소량 입고시켰습니다. 자전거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호바이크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롬투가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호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